언제까지 찍어요? 주세요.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 나 죽니? 저기요. 저 죽나요? 왜 이렇게 다 어두워요? <laughs> 아니, 씨. 영정사진 감사합니다. 네. 죽을 때 잘 사요.
돈 내놔.
그래서 저길 가야 되는데 아니 그냥 어떻게든 가볼게 내가.
어.
어차피 너 있잖아. 내가 죽어도.
그래?
몰라, 난 컨트롤 믿고 간다.
그래. 할 수 있어, 너.
짬 마크 짬밥이.
야, 그럼 나는 응원을 할게. 내가 진짜 응원하는 진짜 존나 잘해.
그 너도 나랑 마크 짬밥 비슷하지 않아?
아, 씨바, 존나 화이팅. 화이팅, 화이팅.
아니 선생님 저랑 마크 짬밥 비슷하시지 않냐고요.
아, 눈꽃이 힘내라. 내다버린 칠 년이라고 들어봤어?
갖다 버렸구나 그냥.
어. 그래도 난 건축을 예쁘게 했잖아.
아 맞지.
아,
건축 그 라푼젤 성 못 있지. 뉴띵마을엔 삼 대 건축가가 있지. 일 대 남봉, 이 대 머싸, 삼 대 선행.
그치. 이상, 이상하다.
레전드.
뭔가 잘, 뭔가 잘못 들은 것 같은데?
야 와. 아 사 대네. 아 야 다주야 미안하다.
아, 그치?
까먹었다. 사 대지.
아, 사 대지?
아 사 대째 후추.
아!
아씨. 아 진짜 이런 실수를.
오 대인 것 같은데? 오 대인 것 같은데, 눈꽃아? 근데, 야, 근데, 어머, 어, 세상에. 어머, 편지다. 세, 세상에. 나 편지 오랜만에 받아봐. 아날로그 감성.
어 나도.
어, 뭐야. 이금화? 왜, 왜 돈이 들어왔지?
이금아? 뭐지? 이장님? 이잖아. 누구야 이거? 누가 보냈는지를 안 뜨네?
헐, 대박. 야, 원래 그거 알지? 갑자기 은행이, 와!
어! 나 보낸 거 폐기했어!
갑자기 놀래라, 몰라, 뭐라고? 아, 실프님이 보냈다는데? 아니.
아 이것도 뭐.
아, 진짜, 나 진짜, 실프님, 나 진짜 이런 식으로 나오면 너무 고맙긴 하지.
아. 아, 나 이거 돈 개 많은데.
아, 나 진짜 어떡해. 나 현질 돈에도 받고, 이거 여기 뉴띵 돈에도 받고. 아, 진짜. 아, 이러다가 사후세계까지 챙겨주겠어.
안 되겠다. 나는 금 돌려드려야지.
나도 돌려줄 걸, 나도 돌려줄라 했어. 너, 야. 어디 있어? 어, 여기다.
그 봐봐.
응?
이쪽으로 와서 와.
응? 응?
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빙글빙글 돌다가 아 내가 어지럽다 할 때쯤 멈춰서 벽을 캐고 방향을 봐.
응? 와, 회전목마. 좀 멈춰. 어? 어? 어?
건물이 어디 있었는지. 여긴 아니야. 그럼 이쪽 방향이야.
여기도 아니야.
그럼 저, 저 방에 있-
와! 눈꽃아 안 돼!
나주야 나는 여기까지인가.
눈꽃아!
부활 강림!
<laughs>
음.
그런 거였나 보다.
근데 오래 있긴 했다.
음. 아니.
그리고 두 시간을 넘게 있...
아, 난 진짜, 아, 난 정말 마크가 새롭다. 처음 하는 기분이야.
아, 나 그거 다 버려야 되네, 사진.
야, 눈꽃아!
어?
너 뭐 그림자가 왜 이렇게 길어?
아, 방송 중에는 이거 안 돼요, 이러시면. 아, 알았어. 한 번만 맞짱 떠줄게.
아, 와, 진짜 여기까지 따라와서 맞짱을 뜨네.
아, 이래가지고, 씨.
야, 진짜 너 인기 많다.
아, 가끔 의심한다니까, 이거. 나 실력 의심하는 사람들 많더라고.
아, 아, 여기, 아, 그걸 의심하네.
가자.
저, 저기 맞지?
고등어 자반이 있어?
고등어 자반? 아, 배고프다.
아, 배고프다.
<laughs> 고등어 자반은 밥도둑이긴 해.
<laughs> 아니, 이 게임. 아, 좀 개맛있긴 해.
어, 고등어 자반이 밥도둑이긴 해. 음, 그건 맞지.
어. 아, 딱 그 뜨끈뜨끈하고 보슬보슬한 밥 위에다가 시벌건 고등어 딱 올려가지고 뼈 딱 가운데만 발라가지고 흰 쌀밥 위에 고등어 딱 반 갈라가지고 올려놓고 야, 떠먹으면 야, 김도 레전드지.
아, 너무 맛있겠다. 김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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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도 싹 싸 먹어가지고.
그지 그지.
배고프네.
아씨, 배고픈데. 밥 먹은 지 좀 됐는데 나. 야, 질문 하나.
어,
실프님 셜커 상자에 다이아가 열세 개가 있어.
어.
몇 개를 빼면 눈치를 못 채실까?
열 개?
열 개를 빼면은 세 개만 남는데 눈치를 못 채신다고?
약간 차라리 이도저도 아닌 것보다는 확실히 빼는 게 애매하지 않지 않을까?
근데 어떻게 다른 사람 거를 또 그렇게 해? 난 못하겠다. 아닌 것 같아, 내가 생각.
넌, 야, 이 씨부레.
나는 그건 좀 아닌 것 같다, 야.
나도, 아- 그니까 내가 일부러 터- 얼토당토 않는 얘기를 한 거지.
음.
그게 아니라 내가 솔직히 말해서 아까부터 악어님이랑 사다리 타기 했을 때 있지. 내가 그때부터 쉬가 마려웠는데 참고 있었거든?
오씨, 나도.
아, 그래?
어.
가위바위보에서 먼저 갔다 오게 할까?
내 방송이 아닌데 왜 내가 <laughs> 내,
아니, 아, 방송 좀 도와줘.
나 굉장히 많이 도와준 것 같아.
오디오가 비면 안 된단 말. 아, 알았어. 그러면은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.
미친 새끼인가?
아니, 너도 갔다 와. 너도 갔다 와.
아, 오케이, 채우고 있을게. 아, 근데 저 화장실 가고 싶은데 농담 아니고. 애 원래 화장실을 이렇게 오래 가요? 평소에도? 나도 가고 싶은데 왜 나만 참지? 아직도 안 왔네.
와, 눈꽃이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을까? 와, 눈꽃님!
죄송한데 제가 제 방송 아닌데. 네, 갔다 올게요.
<laughs> 아니, 바톤 터치 오지게 급했나봐. 이십칠 년간 살면서 그래도 나쁜 일은 많이 안 한 것 같습니다. 엄마 아빠 사랑하고요. 제 동생 효도 잘했으면 좋겠고요.
어머, 여기 자랑하시나봐요.
<laughs> 촬영 방해하시면 안 돼요!
우왕, 사인 받아도 돼요? 아, 아, 안 돼요?
아, 아, 촬영 방해하지 마세요.
아, 얼마나 오래 걸려요?
죄송합니다.
아, 아, 나 언제 들어오세요?
저 멀리서 볼게요. 씨발 저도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 새끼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? 맥주 까세요?
아, 인생 쓰다 씨벌.
술이 쓰다는 건 오늘 하루가 인상적이었다는 뜻이란다.
오늘 하루는 나쁘지 않았어. 남을 돕기도 하고 나를 위해서 일하기도 하고 마을을 위하기도 했지. 음,
제 아들이 아주 멋집니다.
아들이 있었나?
너요, 소신 있게 산단.
에이, 딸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
그 가오. 씨발 그래요?
<laughs> 어, 씨벌. 가자. 갈게요. 꽃도박으로 할게요. 눈코님 믿습니다! 춤춘다. 어, 눈꽃이다. 눈꽃님, 저 보셈. 귀엽죠? 제 뿌빠삐요. 팔이 뿌, 머리가 빠, 아래 삐. 빨리 튀어. 야, 존나 빨리 튀어. 존나 빨리 튀어. 존나 빨리 튀어. 어, 야, 눈꽃아! 눈꽃아! 머리 벗어봐. 용. 많이 추, 추워. 어, 고개 끄덕여봐. 야, 나 한 번만 입어보자. 야, 야, 난 좀, 난 좀 그렇다, 야. 야, 난 좀 그렇다. 난 좀 별로긴 하다. 어. 야, 눈꽃이는 근데 오늘 안 들어온다? 얘 어디 아프나? <laughs> 그럼 나 눈꽃이한테 전화해봐야겠다. 전화해도 되겠지?
자던 거면? 아니지. 일어나서 뉴팅하라 해야지. 어, 야, 눈꽃아. 자고 있었어?
어.
야, 일어나 뉴팅 해야지.
맞춰놨어.
어?
아홉 시 알람 맞춰놨어.
사, 십사 분 후인데?
어?
십사 분 후인데 아홉 시?
응.
어, 그래. 야, 나 엔피씨 조금만 해도 돼?
응.
어, 고마워. 자. 아싸. 게이들. 눈꽃이 참 앞으로 많이 자, 잤으면 좋겠다. 어우, 애가 자다 깨니까 되게 착하네. 어, 생각 좀 해보고, 음, 하고선 십 분 후에 써! 이러는데.